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4월 16일 금요일 병원 가는 아침입니다. 오늘 초음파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난포 2개가 보였고 이번에는 이제 더 자랐을지 그런 걸 보러 가는 중인데 일단 병원 갔다 와서 다시 뵙겠습니다. 조금 전에 병원 진료 마치고 나왔고요. 들어가기 전에는 비가 안 왔는데 진료 끝나고 나오니까 비가 많이 오네요. 어쩐지 날씨가 우중충 하더라고요. 진료를 본 결과 난포가 여전히 2개가 보이고 오른쪽에, 근데 사이즈는 거의 안 컸어요. 0.1 정도 조금 컸나? 근데 이제 생리를 안 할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저번에 그랬거든요. 약을 썼기 때문에 생리를 요번 주기 안 할 수도 있다 그랬는데 생리를 그날 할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수요일날 진료할 때. 근데 바로 그날 오후에 생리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본인 몸을 되게 잘 아는 것 같다. 좀 민감하게 딱 본인 예상한 대로 생리를 한 것 같다면서, 일단은 <clears throat> 저번에 아쉬웠던 게 조금만 난자채취를 땡겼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다고. 근데 남들하고 다른, 그러니까 평이한 사람들하고 다른 패턴이긴 한데 자세히 살펴보니 저만의 패턴이 있는 거는 알겠대요. 그러니까 남들과 다르지만 저의 패턴은 항상 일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병원이 거기에 맞춰줘야 된다. 특이한 경우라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 일단 패턴이, 본인만의 패턴이 그래도 일정한 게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병원이 맞춰서 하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패턴이 뭐냐면 난포가 처음에 잘 안 보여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뒤늦게 난포가 보이면서 갑자기 난포도 안 자라다가 막판에 배란일 정도 되면 급 성장하는 그런 패턴이 있거든요. 근데 저번 병원에서도 선생님이 난포가 안 자랄 것 같아요 했는데 매번 딱 배란이 제 원래 배란일쯤이 되면 결국은 자라거든요. 그래서 그런 패턴들을 활용을 해서 거기에 잘 맞춰가지고 이번에는 해보는 걸로. 그리고 이제 그동안 조금 아쉬웠던 게 난포가 처음에 2개 자라고 나중에 뒤늦게 항상 2개가 자라서 그 4개를 다 이제 채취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기배란 이제 현상이 나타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굳이 개수 많지 않아도 되니까 지금 처음 자란 2개를 안 놓치게끔 좀 난자 채취를 좀 빨리 땡겨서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선생님도 이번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식은 언제 하게 될 것 같냐 그랬더니 선생님이 요번 달 모으고 다음 달 모아서 6월에 이식하는 방법도 있고, 요번 달 모아서 다음 달 바로 한 개가 됐든 두 개가 됐든 이식하는 방법도 있는데, 본인은 생각은 어떠냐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어떤 분이 4, 5월이 좋다고 하지 않았냐 저한테 되묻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기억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4, 5월에 좋다고 했으니까 개수를 떠나서 그럼 5월에 무조건 이식하는 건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었거든요. 아무래도 뭐 운이 그때 좋다고 하니까 믿거나 말거나지만 혹시 모르니까 저는 5월에 개수가 하나만이라도 나와도 저는 이식을 무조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안 되면 좀 쉬었다가 뭐 7월에나 하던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일단은 이식은 5월에 할 예정이고, 뭐 아직까지는, 오늘 약 처방받은 게 폴리트롭 4일분을, 3일분을 처방받았어요. 오늘 거 금, 토, 일, 그리고 조기배란 억제제 가니레버를 금, 토, 일, 월, 월요일 아침에 주사를 맞고 병원을 출발하면 돼요. 그리고 월요일날 오늘 나오면서 피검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피검사 결과 보고 이제 뭐 과배란 주사를 더 쓸 건지 아니면 난포 터트리는 주사를 맞을 건지 해서 예상대로라면 월요일날 난포 터트리는 주사 맞고 아마 수요일쯤에 채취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좀 늦어질 수도 있고 난포가 거의 안 자라 있으면 또 늦어지겠죠. 그거는 제 몸이 항상 수시로 반응이 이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좀 체크를 계속해서 요번에는 진짜 3일에 한 번씩 계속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병원 가는 횟수를 좀 줄여서라도 놓치지 않게 해서 채취를 작든 개수가 작든 많든 어떻게든 채취를 하는 방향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